에이아이와 스마트 기술로 점점 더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미래도시를 맞이한 구로구의 모습은 어떨까요? 구로구에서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그림 웹툰 공모전을 열었습니다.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육 일 G밸리 비즈플라자 엘컨벤션에서 제이 회 한국디지털어워드 구로 그림 웹툰 공모전 시상식이 개최됐습니다. 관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된 이번 대회는 첨단 기술로 변화된 구로의 미래 모습 등을 주제로 그림과 웹툰 두 개 부문을 공모했는데요. 그 결과 그림 부문 대상 한 명, 최우수상 두 명, 우수상 일곱 명 등이 선정돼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날 시상식에 참석한 문헌일 구청장이 예순다섯 명의 수상자에게 축하의 인사를 전하며 상패와 상장을 수여했습니다. 이어 롯데시티호텔 구로에서 한국디지털단지 기업인연합회 설립 이십 주년 기념행사가 열렸는데요. 식전 행사를 시작으로 이십 년의 역사가 담겨있는 영상을 시청하며 감사패 수상, 축사, 기념사진 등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기업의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지원에 더욱 힘쓸 것입니다.